어? 소리 안 난다 이거 핸드폰. 응. 비가 겁나 많이 오네. 지금 비를 몰고 다니는데 캐나다까지 비를 몰고 왔습니다. 으, 추워. 저의 첫 식사입니다. Passport and this permit? You mean permit?
Yeah. Did you already get your land card or not yet?
Oh, not yet.
Okay.
집 앞에 공원에 왔어요. 믿기지가 않아요. 이 풍경이. 너무 평화롭다. 맛있겠죠? 배고파. 음, 너무 맛있다. 아침을 먹어야겠죠? 사과랑 요거트. 아, 칼질 이렇게 못해서 어떡해. 저의 아침입니다. It's so simple.
커피 마시러 나가려고요. 커피도 마시고 유튜브 들어가서 유튜브 편집도 좀 하고 이력서 이제 간단하게 폼 만들었으니까 여러 군데 한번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 <laughs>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보는 거죠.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해보고 안 되면 또 다른 일도 한번 구해보려고요. 일단 원래 하던 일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져야 본전! 나 암도 이겼는데 뭐든 할 수 있지. 커피랑 브라우니를 먹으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만두랑 샐러드 먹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이게 십사 불? 졸라 비싸네. 야채. 음, 맛있다. 온 지 이제 일주일이 됐는데 적응 중입니다. 아직 물가에, 물가는 확실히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사 먹는 게 진짜 비싸고 해 먹는 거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만두가 먹고 싶어서 말로 왔죠. 음. 총영사관에 가고 있는데 갈아타는 거 왜 이렇게 빡세니까 이거. 날씨는 무지무지 좋습니다. 오늘 신분증 받으러 갑니다. 아, 받으러는 교환하러. 아니 버스 배차 간격 돌았나? 아니 믿을 건 내 다리밖에 없어. 이 캐나다의 토론토에서는. 그래도 다행인 건 삼십 분만 걸으면 돼서 걸어갈 거예요. 믿을 건 내 두 다리뿐. 레모네이드 하나 사서 걸으니 좋네요. 늦지 않게 도착해보겠습니다. 한국말이 써있어요. 일로 들어가면 됩니다. 펄럭! 대한민국 총영사관 드디어 도착. 걸어서 도착. 의원실 여기에 있어요. 영사관은 아주 예쁘죠? 아주 친절하십니다. 나 한국인 맞았네.
서비스 온타리오에서 받았습니다. 언제 내 번호가 오려나? Good morning. 오늘은 집 근처에 이제 계좌 개설을 하러 갑니다. 드디어. 제발 계좌 개설 빨리 하고 싶어요. 현금 쓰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준비물은 여권이랑 driver license 임시 발급 종이랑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한번 가서 만들어 볼게요. 제 여권을 체크하러 가셨습니다. 아주 친절하시네요.
It's nice passport.
<laughs> That's new passport. If I made this account, maybe the credit uh, debit card will deliver to our house or...
I will give you today.
Oh, okay. That's cool.
Uh,
Bank account 만들었고 카드도 만들, credit card 만들었고 이제 막 배고파서 빵이랑 커피만 사서 집에 가려고요. 너무 배가 고프네요. 할 거 다 했고 오늘 할 거는 다 했고 아침을 늦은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 동네에서 사온 cilantro 페스토, 고수 페스토 빵이랑 야채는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좀 더 넣었고 블루베리 요구르트 그리고 oat milk. 배 터지겠는데? 잘 먹겠습니다. 몰골이 굉장히 별로지만 알바 아니지요. 먹어야지 배고파. 케이크 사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사촌 언니의 생일이거든요. Good morning. 먹으면서 다시 오늘의 아점. 생 블루베리, 언니가 구워준 캐슈넛, 그래놀라 그리고 요거트입니다. 이걸 먹으면서 또 제 일자리를 찾아볼게요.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 일을 할 수 있어. 최애. 블루베리가 요즘 철이라고 하긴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맨날 냉동 블루베리하고 또 생 블루베리 먹으니까. 음. 제가 지금 디자이너 일을 여기저기 지원을 해보고 있긴 한데 아직 뭐 연락 오는 데는 없고 그냥 일단 지금 좀 쉬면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이제 대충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핸드폰도 개통하고 계좌도 만들고, 계좌 만들기 전에 한국 driver license 운전면허증도 여기서 쓸 수 있는 걸로 바뀌었고, 어 근데 운전면허가 조금 비쌉니다. 구십 불 내야 되고, 가지고 있는 한국 driver license는 제출을 해야 돼요. 제출을 하면 한국으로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임시, 아니 증은 오지 않았고 임시, 음, 임시 운전면허 그 약간 종이로 된 거? 그거를 발급받아서 그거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뭐 계좌를 만들 수 있었어요. 신넘버는 인터넷으로 신청하고 은근 한 거 많죠. 이제 할 건 다 했고 일만 구하면 됩니다. 일 구하고 잘 놀고 잘 먹고 그러면 행복한 워홀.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일 구하는 게 좀 어렵겠죠? 근데 뭐 일 구하는 거는 지금 뭐 한국도 어려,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경제가 다 안 좋아. 그리고 쉬운 게 없어. 세상에 쉬운 게 없고 그냥 받아들여야 돼요. 아, 뭐 어쩌겠냐. 쉬운 게 없는데 뭐 해야지 뭐 어떡해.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살짝 불안과 <laughs> 근데 근심 걱정, 불안 이런 게 정말 몸에 안 좋대요. 그러니까 다들 근심 걱정 덜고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해봅시다. 어떻게든 굴러가지 않을까요? 저의 삶 너무 맛있어. 이 요거트가 진짜 맛있어요. 언니가 여러 군데 먹어보고 찾아낸 이 그래놀라 짱 맛있어요. 저는 지금 지갑을 잊어버려서 한 시간 반 동안 걸어가고 있어요. 아, 잊어버렸다. 왜 잊어버렸을까? <laughs> 버스를 타고 친구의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정수리의 친구 유라 씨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유라 한 씨. 모르고 한 입 먹었어. 블루베리랑 원샷 커피.
맛있겠다. 지대로인데?
다섯 개 올리고 그만뒀잖아.
아, 진짜?
근데 내 거는 보면 아주 허접해서.
아니야, 재밌어.
너는 나를 아니까 재밌겠지. <laughs> 나 혼자 밥 먹는 것만 계속 나와.
아,
그리고 막 술 마시는 건 찍어도 비, 비속어를 너무 많이 쓰니까 다 잘라야 되는 거야.
맛있다.
이게 토론토지.
일단 합격. 개 많이 먹어야지. 저는 지금 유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오늘 근데 햇빛이 좀 안 나긴 한데 오히려 좋아요. 어제는 좀 더웠거든요. 오, 맛있겠다. 오, 진짜 현지 스타일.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국물을 먹을까?
The crazy story he was telling me that basically this chick's like
아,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좋아. 너무 좋아.
아, 그러면 좀 save 되긴 하겠다, 그런 거는.
어, 어. 집에서는 거의 한 끼? 한 끼도 제대로 안 먹고.
음, 음, 맛있다. 편집샵에 왔습니다. 귀여운 거 왜 이렇게 많아?
나도 너 유튜브 봤.
어. <laughs>
팬 서비스 해주네.
그니까. 너무 귀.
Got this toy again today for the first time in years.
Yeah.
It wasn't available. It was his favorite toy when he was young,
Yeah.
어.
and now he's nine.
걔 월화 셨잖아.
아니, 아침, 아, 물 빠진 blue black 같은 머리색을 하고 온 거야.
에? 걔도 스마트. 알았어, 올릴게, 금방.
이십칠 일에 간다니까
아쉽다.
오늘
언니가 사스카툰 놀러 오면 되지, 시골로.
나, 나 처음 들어봐. 어디라고? 미안한데 나 처음 들어봐. 친구 집에 놀러 갑니다.
아니, 가 진짜?
친구 집 view. 개 좋네요.
내 걸 너가 써.
개 좋은 친구 집 콘도 view.
그게 더 빨라. 맛있는 거야.
예본이가 준
내가 너한테
쪼꼬.
아, 네.
아, 우리 집인데, 아, 내가 요리해야 될 것 같잖아. 막 이러길래, 아, 걱정하지 마.
절대 안 하잖아.
타코야끼. 타코야끼 재료.
응.
어차피 니네가 할 거 아니잖아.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 대충 살자.
한 번만 봐줘.
응.
근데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두 번째부터 두 번째부터 찍어라.
괜찮아, 자신감을 가져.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해.
뭔들 만만히 있으면 돼.
파 넣은 거야?
응.
응, 늦어 늦어. 감태는 아직 안 넣은 거지? 응, 응. 오케이. 일단 짠할까?
어, 목말라.
아, 찍고 싶은데 너무 구리다, 그치? 빨리 찍어.
아, 지금 어.
아, 아이고.
짠! 언니 찍는다. 음.
음.
어, 약간 술, 술 같네. <laughs> 그래도 토닉이어서
분위기에 취하자.
지금 그리고 Cheers.
치어스다.
와, 꼈다.
미친 거 아니?
잘 찍어서 올려?
어, 보내줘.
어우, 예쁘다, 이거는.
얘는 조금 치킨처럼 튀겨졌어.
근데 이거, 이거 다리 아니야?
다리랑 그
날개?
아, 그치.
날개. 되지 않아?
어, 좋아, 좋아. 완벽해.
오.
나 소영이 만날 때마다 너네 한 명씩 다 불러가지고.
<laughs> 어.
내 친소. 유친소, 유친소.
어?
셀피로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해봐.
예! 유라.
예! 무지개다. 무지개다.
저 너무한데. 와, 대박이다, 진짜.
너무 좋죠?
나는 내일 나만 일하는데 내가 이렇게 지금
나도 이래.
다음엔 노알콜 맥주를 하나 사와야겠다.
내일 토요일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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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라도
어,
노알콜 맥주.
되게. 어, 진짜.
응, 맞아.
와인도 non-alcohol 있고.
그치, 맞네.
맛있겠구만.
저 가지고 오려고.
아, 진짜?
근데 그 국제이사로 다.
진짜 그거다. 밑. 귀여워. 아침에 밥 먹고 커피 먹으러 주말을 보내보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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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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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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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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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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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dun dun.